여느 때처럼 졸본성 내의 중앙로는 물건을 사고 파는 인파들로 분주하다. 지금의 졸본 부여는 주변국들과의 관계에서도 주도적인 권리를 행사하며 점차 안정적... 다 읽지 못했다. 빨리 넘기지 말란 말이야. 길으면 길어야 될 거 아니야. 왜 짧은 건 길게 되고 어, 긴 거는 빨리 넘기느냐고. 시무룩한 얼굴로 무언가를 계속해서 말하고 있다. 아, 네. <laughs> 우리님들 기테러 조심하십시오. 용전이요. 아, 용전이요. 아, 또 할 줄 모르기 때문에 또. 아이의 할아버지는 목발을 짚고 있고 움직일 때마다 절룩거리는 것이 한쪽 다리가 불편한 모양이다.
할아버지, 나 사탕 먹고 싶어요. 저거 저거 사주세요.
우리 귀염둥이가 어떤 거 먹고 싶은 게냐? 아이가 과자가게에 알록달록한 사탕들을 가득한 가판대를 가리키며 말한다. 제 소매치기인데.
저기요, 저거.
저 조그만 꼬맹이 소매치기였는데. 아까도 과일사탕을 사 먹지 않았니? 과일사탕 자꾸 먹으면 이가 다 썩어버려서 아야 할 텐데. 아이는 입을 크게 벌려 할아버지에게 보여주곤 이렇게 말한다. 네. 이것 봐요. 아무렇지도 않은걸요?
할아버지, 빨리 사주세요. 에치!
용전할 줄 모릅니다. 그러한 아이의 모습이 귀엽다는 듯 할아버지는 흐뭇한 미소를 짓는다. 네, 게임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네, 여자 비제이. 네, 제 연대기 그렇게 이름 붙였죠. 엔에스님 어서 오십시오. 어, 왕의 행차를 알리는 호각소리에 군중들은 길이 엉켜서 음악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 긴 창을 든 기마병 등과 그 뒤로 사계충장의 기세등등한 졸본부의 군사들이 모습을 드러낸다. 오, 뭔가 멋집니다. 군사행렬의 선두가 지나쳐가는 거리에 임마의 발소리와 군사행렬에 놀란 듯 어린 아기의 울음소리가 간간이 들릴 뿐이다. 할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있던 아이가 다소 격양된 목소리로 할아버지에게 묻는다.
할아버지, 나도 저 아저씨들처럼 커질 키가 커지면 왕을 모시려면 훌륭한 장군이 될래요.
아, 여자아이가? 어허, 그래, 우리 말썽꾸러기 왕을 모시는 훌륭한 장수가 되면 자다가 쉬하는 버릇부터 고쳐. 오줌 싸개였구나. 아이는 할아버지의 놀림이 못마땅한 듯 입을 삐죽거리며 대답한다.
내가 언제 오줌을 쌌다고 그래요?
아, 화났어. 네, 할아버지에게 눈치를 줍니다. 상인이. 왜냐면 왕의 횡차니까 조용히 해야죠. 얘야, 쉿! 왕께서 모습을 보이신다. 조용히 하거라. 에이, 야치!
<laughs> 소리가 좀 리얼했나? 아, 사실 나도 콧물이 좀 나와서. <laughs> 네, 이제 군사들이 지나가고 군중은 머리를 조아리고 감히 왕의 오감, 용안을 바라보지 못한다. 왕이 타는 말이 아이와 할아버지 근처를 지나갈 무렵 중전의 상인은 재채기를 참지 못해 큰 소리를 내고 만다. 아, 우리 고양이가, 고양이가 에취! 규칙적인 왕 행렬 속에 작은 잡음이 일자 왕은 무의식 중에 슬쩍 고개를 돌려 파문의 근원지를 찾는다. 네. 어, 왕은 말을 멈추어 바라본다고요? 아, 아, 후, 허리를 숙여 절한다. 이 할아버지가 뭔가 있나 보다. 잠시 동안 더 그를 바라보던 고두막은 이내 말머리에서 고두막이 왕이었어. 주몽의 스승 있죠? 네. 오이의 스승, 주몽의 스승, 고두막이었습니다. 아니요, 콧물 훌쩍이는 것 때문에 말씀드렸습니다. 스탠 선생님. 행렬 속으로 사라진 왕의 뒷모습을 바라본 할아버지 반쯤반긴 눈 속에는 과거의 사건들이 회오리친다. 아이는 할아버지가 행한 일련의 거동이 이상한 듯 무릎을 던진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왜 절을 했어요? 할아버지랑 왕이랑 친해요?
네, 왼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우리 열혈 왼손님 어서 오십시오. 그 말에 고개를 돌린 할아버지가 미소 지으며 말없이 끄덕이자 아이는 신이 난 듯 말한다.
와, 우리 할아버지 최고다. 신난다.
왕이랑 아는 이복의 주인장 저기 과일 사탕 하나 주시게나. 또 칭찬 들었다고 손녀에게 손자에게 또 사탕 하나를 쥐어줍니다. 아, 이 노인이, 아, 네. 건빵이라고? <laughs> 건빵. 졸본 느티나무 언덕. 해지는 느티나무 언덕 아래 할아버지와 아이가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다. 추억 돋습니다, 여러분. 아, 추억 돋아. 음악 봐. 이오팔사님 어서오세요. 아이는 왕의 행차를 본 흥분이 아직 가시지 않은 듯 연신 폴짝폴짝 뛰어다니며 할아버지에게 이것저것 묻기 시작한다.
할아버지, 근데 왕이랑 어떤 사이예요? 엄마가 그러는데 할아버지가 예전에 멋진 장군이었다고 하셨어요. 진짜예요? 할아버지, 장군 얘기해주세요.
<laughs> 그게 말이다. 음, 예, 할아버지가 옛날 얘기를 해주니 저기 그루터기에 앉았구나. 아, 다리를 쩔뚝거리는 우리 노인.
할아버지는 아이의 손을 잡고 그루터기에 앉아 잠시 눈을 감고 회상하더니 이야기를 시작한다. 여러분 추억 속에 잠기시기 바랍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시절, 아 저도 다 돌아가셔가지고 그립네요. 우리 연병님, 내일, 내일 빅떡님 어서 오십시오. <laughs> 너무, 너무
세 글자를 너무 너무 내가 강조했나봐.
네, 이야기하시던
바람연대기 일부 건국 고구려 십이 편 동방의 영웅.
<laughs> 목소리가 이상해. 아, 고두막입니다. 네, 우리 고두막. 마을 한복판 임시로 만들어 듯한 단상의 강건한 모습에 서른 무렵의 한 사나이 고두막이 서 있고 그 주위에 군중들이 둘러싸고 있다. 고두막은 한나라의 침략과 노략질에 대해 군중의 의기를 모아 투쟁에 동참할 것을 외치고 있다. 비록 강국 한의 침입으로 우리 부역이 위태위태한 지경에 빠져있지만 분명히 헤쳐나갈 길이 있소.
어떻게 해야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한다는 거요? 우리 같은 농부들은 평생 밥만 가라는데 어떻게 한다는 건지 말이나 좀 해보시구려. 말도 안 돼요.
내가 묻겠어. 당신은 이름에 무엇이오리까? 아니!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어떻게 하란 말이오? 대답하시오, 말하시오. 고등, 아니! 말하게, 아. 아! 아, 진짜, 진짜 살 떨린다니까? <laughs> 내 이름은 고두막이요. 아, 아, 진짜. <laughs> 정말.
와, 와!
그죠? 우리는 농사꾼일 뿐인데 우리가 어찌해야겠소? 내가 그런 것까지 챙겨줘야 하오. 이거 하면 안 되나? <laughs> 봄이야, 쟁기를 들고 나섭시다. 아, 하늘의 뜻을 받드는 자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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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반했어, 반했어! 하늘께서 우리를 굽어살펴 주십니까? 하늘을 믿는 자를 도와줄 것이오. 멋있다. 고두막 멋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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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어, 어, 많이 모여드는구나. 좋구나. 우리가 이길 가능성은 어느 정도입니까?
가능성이 있을 것 같소.
이거 하면 안 되나? 우리의 힘으로 반드시 승리할 것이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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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난리 났음. 난리 났음. 아,
우리에게 무기가 없어. 어떻게 하실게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손으로 싸워야지요.
버럭! 그럼 나보고 무기를 가져오라는 게요? 아, 이거 하고 싶다. 우리에겐 쟁기와 호미 그리고 용기가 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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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아, 이게 무슨, 아, 말 확인 노라? <laughs> 아, 왕께서는 대체 뭐라고 계시는 거요? 주무시오. <laughs> 내가 어찌 알겠어! 아, 이럴 수가 없고 그런 것은 중요하지 않으니 지금은 우리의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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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아니, 하는 내가 웃겨. 이거 어떡하면 좋아. 저들은 누구라 하였소? 저들은 보잘것없는 한나라의 군사요. 우리보다 백배 천배 가지고 한나라의 군사지요. 아직까지 아까 전에 한나라 군사라 하자 귀가 먹은 게요. <laughs> 나 왜 이렇게 이런 걸 하고 싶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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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못 깨면 또 오십구 분 기다려야 되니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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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아, 으아, 나는 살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힘을 냅시다. 우린 할 수 있어요가 답이지만 도망가야죠. <laughs> 도망가자. 여러분, 비겁자는 필요 없으니 저리로 비키시... 아니, 아니. 힘을 냅시다. 우린 할 수 있어요. 와! 번외 질문이요. 바람의... 뭐? 이거 뭐예요? 바람 운영자예요? 여러분, 바람 운영자인 바람 지엠임? 아, 다이피카소님 어서 오십시오. 이거 모임. 뭐, <laughs> 모임. 알려주신 운영자? 아, 세 번째라고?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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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번외 질문. 아, 아, 끝났습니다. 아, 네. 넘겼나요, 다행히? 아, 진짜. <laughs> 완전 웃기네. 마을 밖에서 한 소년이 무엇인가 겁에 질린 듯한 얼굴로 소리를 지르며 달려온다. 마라 개까지 나왔죠?
큰일 났다야, 큰일!
소년은 급히 달려와 고두막 옆에서 숨을 헐떡이다 말을 잇는다.
큰일이에요. 제가 이 눈으로 똑똑히 봤어요. 이 두 눈으로!
아, <clears throat> 너무 하이톤이야. 무슨 일이냐? 진정하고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말해보거라. 그,
그들이 와요. 그들이 온다고요. 어떡하죠? 빨리 도망가요. 연마을 사람들이 모조리 당했다고요.
그들? 그들이 누구란 말이냐?
한나라 군사들이요. 어서 모두들 도망가요. 빨리요!
이러다 헐넹티비 목 쉬겠네. 이, 이 목소린 다시는 안 내는 걸로. 소년의 다급한 외침에 사람들은 당황하여 이리저리 혼란한 상황에 놓이게 된다. 고두막은 공력을 실어 모두 들을 수 있도록 사자후를 외친다. 네, 우리 구십구 렙 때문에 외칠 수 있는. 여러분, 조금 전에 의기는 다 어디로 갔습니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아, 부들부들 떨고 있죠, 우리 농민들. 사랑하는 여러분의 가족들과 함께 힘들어, 힘들어 일궈온 우리의 소중한 마을을 자신의 힘으로 지켜낼 수 있습니다. 자, 힘을 냅시다. 쟁기와 도끼를 들어 그들에게 대항할 수 있습니다.
고두막은 차분한 목소리로 떨고 있는 소년에게 묻는다. 그들의 병력이 얼마나 되더냐?
백 명, 백 명을 좋게 될 것, 될 듯 합니다.
백 명이라. 그래, 그 정도면 웬만큼 할 수 있겠어. 아, 네. 백 명밖에 안 되네. 보통 한 만 명 막 이러지 않나? 아, 마을을 쳐들어온 거니까. 제가 여러분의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저를 믿고 적과 맞서 싸웁시다.
이대로만 당하고 있을 순 없어. 싸웁시다. 자, 두려울 것이 무엇이 있겠어. 고두막님을 믿고 우리 한번 해봅시다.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함성 속에서 고두막은 생각한다. 훌륭하다. 이 정도의 사기가 오른 군중이라면 승산이 있어. 네, 고두막. 검성 고두막. 오! 잠깐만. 말하겠노라. 이거, 저, 빨리. 아니야, 비켜봐. 자리를 비켜봐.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이거, 야, 길 막지 마. 아니, 이것도, 길 막지 마. 살려주세요. 아니, 내가 죽였어, 내가. 아, 이거 어떻게 해. 어떻게 하냐고. 아, 위로, 위로 못 가. 위로 못 가. 위로 내려갈 수 있다. 어, 내려갈 수 있다. 내려갈 수 있다. 아, 우리 군사들. 여러분, 여기서 실패하면 앞에 다시 읽었던 연대기 또 읽어야 됩니다. 안 돼, 나 그럴 수 없어. 여기서 내가 끝을 보리라. 아, 내가 잡을 수 있겠어. 아니야, 이길 수 있겠어. 여덟 명? 여덟 명. 아, 아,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아, 내가 우리, 우리 군사를 죽였어. 아, 이 팀킬 하다니, 이거 팀킬이라니, 팀킬. 팀킬을. <clears throat> 아, 팀킬을. 으, 으, 아, 으. 저 병사, 저 병, 아, 길 막지 말란 말이야. 길을 이렇게 막다니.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길, 아, 길막이 심한 바람의나라. 네, 잡았습니다, 여러분. 여덟 명 이하로 떨어지면, 야, 아홉 명 남았어. 깼으면 된 거다. 깼으면 됐다. 여러분, 깼으면 된 겁니다. 용서하게, 너를 용서하겠습니다.
고두막하는 첫 번째 의병 전투를 이렇게 승리로 이끌었지.
아이는 재밌다는 듯 할아버지에게 말합니다.
멋져요. 다른 전쟁 이야기 또 해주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전쟁에 안 나갔어요? 엄마는 할아버지가 장군이었다는데.
전쟁 이야기라. 할아버지는 눈을 감고 곰곰이 생각하더니 눈을 뜨고 이내 말한다. 그럼 이 할애비가 고두막칸으로부터 정찰병 임무를 받고 한나라 군대 한가운데로 들어갔을 때 이야기를 해주마.
아이는 눈을 초롱초롱 빛내 할아버지를 바라보며 이어질 이야기를 기다린다.
그 모습에 가벼운 웃음이 터트린 할아버지는 이야기를 이어간다. 하하, 한나라 주둔지에
정찰병으로 침투했던 할아비는 보초를 서던 한나라 군사들에게 발각되어 포로로 붙잡히고 말았지.
아, 다리가 그때 다친 건가요? 다리가 그때 다친 건가 보다. 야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열혈 야구님 어서 오십시오. 아, 한군의 진지에 멀찌감치 떨어진 언덕배기 위 쥐죽은 듯이 적막한 어둠 속에서 고두막과 그의 호위병들은 바로 옆 사람만 들을 수 있는 작은 소리로 서로 의사소통을 하고 있다.
고두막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이거 어렵다. 이거 어렵다고? 아, 여러분 바람연대기 또 할 수 없어. 제발 이거 어떻게 해야 함? 이거 어떻게 해야 됨? 우리 북부여의 미래는 누가 이끕니까? 허나 나를 믿고 목숨을 바쳐 따르던 신하가 내 눈앞에서 포기할 순 없다. 고니니님, 씨엘케이님 어서 오십시오. 그렇다고 해도 고두막께서 직접 나서실까지 없지 않으십니까? 아, 팁은 자기 편 먼저 다 죽여야 된다고? 아, 병사를 팀킬해야 된다고? 아, 잠깐만, 병사를 팀킬하라고? 내 병사를, 내 병사? 팀킬, 오케이, 팀킬이 답이다. 팀킬 답. 아니네, 아직 대사를 이루지 못한 지금 내 손발과도 같은 그들을 저버려서는. 이 고두막의 한계는 이 정도이리라. 네, 지숨님 어서 오십시오. 아, 읽어드리지 못했네요. 닉네임님 어서 오십시오. 음, 위험한 일임에는 틀림없을 터. 이 일을 너희에 끌어들인 바람 또한 내 바람이 아니다. 선택은 너희에게 맡기겠다. 따라, 따르겠느냐? 도마, 돌아가겠느냐? 어떠한 선택도 고두막님의 네.
뜻이 그러하시다면 정 그러하시다면 따르겠습니다.
네, 자신에 대한 그들의 믿음을 마음 깊이 새기며, 네, 발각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발각되지 않게 요리조리 요리조리 왔다 갔다 해야 되나 보다. 내게 묘책이 있으니 잘 듣거라. 내가 스승님으로부터 잠복술이라는 기술을 배웠느니라. 나 스스로는 다른 사람이 될 수 없어도, 없도록 계속해서 몸을 감출 수 있지만 내 재주가 미천하여 너희들에게 기술을 걸어줄 경우 지속시간이 길지 못할 것이다. 음, 잠복술이 풀릴 경우 나에게 신호를, 신호를 보내라고?
아, 아, 신호를 보내면 기술을 걸어주겠다. 오케이. 우선 투명하게 내 자신을 감출 것이다. 자서 어서 가보도록 하자. 아, 여러분, 시작합니다. 잠복술? 어떻게 걸어줌? 아, 팀킬? 안 죽는데? 실패라고? 아, 여러분 실패했어. <laughs> 아, 나는 지금 실패를 한 것보다 내가 이십 분 동안 바람연대기 했던 걸 다시 읽어야 된다는 게 지금 눈앞이 캄캄해지고 있어. <laughs> 어, 어, 그, 그 질문에 다시 대답해야 된단 말이오. 아, 이러지 않으면 좋단 말이야.
오십구 분 뒤에 다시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거? 그냥 빨리 가야 돼요? 아, 진짜 위험하다. 이거 어떡하면 좋으니. 프리미어님 어서, 수재님 어서 오십시오. 아, 진짜 우리들 정말.
여느 때처럼 졸본성 내의 중앙로는 물건을 사고 파는 인파들로 분주하다. 지금의 졸본부여는 주변국들과의 관계에서도 주도적인 권리를 행사하며 점차 안정적인 체계로 나아가고 있다.
아, 여러분, 웨케미성님 어서 오십시오. 아, 제가 이거 아까 읽어드렸는데 혹시 씬 넘기는 거 동의하십니까? 네, 이 부분이 좀 앞에가 지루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유튜브에는 그 길게 시나리오를 편집하면 되니까 요거 씬을 넘기겠습니다. 굳이 이거 듣지 않아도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약간 요 씬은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내가 묻겠소. 당신의 이름은 무엇이오리까? 아, 잠깐. 말하겠.
내 이름은 고두막이라 하오.
한나라간을 어리, 우리가 어찌 물리칠 수 있겠소? 어, 말하겠노라. 아, 이거, 이게 아니다.
네, 물리칠 수 있을 것 같소? 나를 믿고 따라오시오. 자네 같은 겁쟁이는 필요 없소이다. 네, 이거 하고 삼 번, 늘 삼 번이 하고 싶죠. 우리가 농사꾼인데 무엇을 해야 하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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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고미야 쟁기를 들고 나섭시다. 당신이 누구겠는데? 아, 보잘것없는 선비라오. 아직도 나를 모르셨소? 나 고두막인디. 하늘의 뜻을 받드는 자입니다. 대답하시오, 알려주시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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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다. 하늘께서 우리를 굽어 살펴주실게요. 하늘을 믿는 자는 도와주실 것이요. 그럼요. 아, 점점, 점점 많아지는. 우리가 이길 가능성은 어느 정도입니까? 우리 힘으로 반드시 승리할 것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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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무기는 어떻게 할 것이냐? 손으로 싸워야지요. <laughs> 손으로 싸웁시다. 여러분, 손 싸우는 거 어떻습니까? 우리에겐 쟁기와 호미 그리고 용기가 있습니다. 그럼 나보고 무기를 가져오라는 게요? 버럭하게, 버럭할 만하네. 버럭할 만해. 네, 왕께선 도대체 무엇을 주무시오. <laughs> 이거 주무신대요. 제가 아까도 웃었는데 주무신대. 너무했다. 저들은 누구라 하였소? 어, 이거 아닌가 보다. 네. 저들은 보잘것없나는. 아까 전에 한나라 군사라 하지 않았어? 귀가 먹을게요. <laughs> 귀 먹지 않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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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많이 모여들었죠. 나는 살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도망가야지요. <laughs> 힘을 냅시다. 우린 할 수 있습니다. 네. 엔비님 어서 오십시오. 디유디님, 아, 디유디님 또 오셨네요. 어서 오십시오. 번의 질문. 나 이거 아까 물어봤잖아. 아, 정말 당황해가지고. 네, 바람 지엠이라고 하더라고요. 운영자인 줄 알았음. 와, 와, 와. 예, 삼십 초. 오케이. 내가 왕이요. 당신이 왕이요. 고우루 단굴? 이건가 봐. 나서서 얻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요? 말하겠노라. 얻을 수 있는 거 없어. 지금의 왕을 끌어낼 수 있는 기회로 사-, 우리나라와 영토, 가족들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야, 군사들 더 모였어, 아까보다. 장난 아님? 네, 노부알들까지라. 아, 모두 숨어 계시오. 그쵸, 그쵸. 야, 대박, 대박. 번의 질문이요. 처음 시작된 연도는? 그게 뭐요? 아, 이거 구십육 년이야. 내가 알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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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네, 야, 엄청 많아. 엄청 많이 했습니다. 엄청 많이 했습니다.
마을 밖에서 한 소년이 무언가 겁에 질린 듯한 얼굴로 소리를 지르며 달려온다.
옆으로 오죠?
큰일 났어요. 큰일이 났어요.
옆으로 옵니다. 개도 아니고 옆으로 와요.
소년은 급히 달려. 큰일이에요. 제가 이 눈으로 똑똑히 봤어요. 이 두 눈으로.
무엇을 저렇게 호들갑을 떠는가? 무슨 일이냐? 진정하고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말해보거라. <laughs> 수선님 감사합니다.
그들이 와요. 그들이 온다고. 어떡하죠? 빨리 도망가야 해요. 마을 사람들이 모조리 당했다고요.
아, 네, 다르다고요? <laughs> 그들, 그들이 누구란 말이냐?
한나라 군사들이요. 어서들 모두 도망가요. 빨리요.
슉슉슉슉. 아, 좌우 도리도리 하네요. 나 도리도리 처음 봤어. 도리도리. 소년의 다급한 외침에 사람들은 당황하여 이리저리 혼란한 상황에 놓이게 된다. 도리도리. 사자우 나와야죠. 사자우. 여러분, 조금 전에 위기는 다 어디로 갔습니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아, 애기가 있어요. 동화책 읽기라고. 아, 역사를 이걸 연대기로 보는 것도 좋은, 좋은 방법입니다. 아, 네. 우리 소선님 감사합니다. 나겸투님, 매니악님, 어서 오십시오. 민성님, 어서 오십시오. 힘을 냅시다! 네. 차분한 목소리로 떨고 있는 소년에게 묻는다. 그들의 병력이 얼마나 되더냐?
한 백, 백 명? 백 명은 좋게 되되되될 듯합니다.
<laughs> 이게 제일 어려웠어. 백 명이라. 그래, 그 정도면 웬만큼 할 수 있겠어.
고두막은 큰 소리로 군중에게 말한다.
조금 전 여러분이 보여준 의기와 투지면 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힘이 되주, 힘을 보여주세요. 제가 여러분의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저를 믿고 적과 맞서 싸웁시다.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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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대로만 당하고 있을 순 없어. 싸웁시다. 자, 두려울 것이 무엇이 있겠소? 고두막님을 믿고 우리 한번 해봅시다. 하자고, 하자고, 가자고. 그렇지, 그렇지.
네, 함성 속에서 고두막은 생각합니다. 그쵸. 제가 연대기 이, 이렇게 좋은 연대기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재도전이라서 앞부분 오늘 읽어드렸었거든요, 아까. 그래서 앞부분 다시 읽어드리지 못하지만 제가 또 이렇게 또 편집 요리조리 해가지고 여러분, 어, 유튜브에는 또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위로 아까 가라 그랬어. 위로, 위로. 어! 길 막혔어! 비키시오, 군중쟁기. 군중쟁기. 기... 아, 죽일 수도 없고, 이거 어떡하면, 어떡하면 좋단 말. 군중쟁기. 아, 아, 제발. 어찌한단 말이냐, 어찌한단 말이냐. 아, 나가지 않네요. 어, 어떻게 다 죽어? 큰일 났는데? 아, 어떻게? 어떻게? 아, 정말 큰일 났네. 이거 사면초가인데. 아, 죽일 수가 없어. 죽여지지가 않아. 아, 그러려고 했는데 죽여지지가 않아. 성대에 기름 꼈네. 아니, 잠깐만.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스킬이 안 나가 또. 이거 왜 이래? 창이 떠 있어서 할 수 없는 행동이라고? 아, 됐다, 이제. 됐다. 아니야, 아니야? 무슨 창이 떠 있는 거야? 아, 정말. 아, 이거 어떡해요? 창이 떠 있대. 스킬 십이 번? 일, 이 번이 안 나가. <laughs> 망한 것 같은데? 아, 어떡하냐. 망한 것 같음. 안 나감. 버그임. <laughs> 버그임. 버그임. 일, 이 번이 나가지 않소. 뜨든. <laughs> 한 시간 기다리신 우리 시청자님을 어찌한단 말이오. 군럭이라고 빌어주신 이게 제일 힐이야. 이거, 이거 어찌한단 말이오. 어찌한단 말이오. 옹신님이 계시는구나. 어찌한단 말이오. 무슨 창이 떠있던 거요. 무슨 창이. 아, 여러분. 오늘 연대기 삘이 아닌가 봅니다. 아무래도.